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문제 7번 조회하는 걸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기 중에 상품 매출이 가장 많은 월과 가장 적은 월의 차이는 그랬습니다. 여러분, 무슨 매출? 상품 매출, 매출자. 상품 매출을 조회해야 되는데 이것은 여러분 각각 1월 달에 얼마, 2월 달, 3월 달 각각 조회해서 메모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뭐한 달? 가장 많은 달과 가장 적은 달의 차이를 우리는 뭐 했다? 예, 차이를 물어봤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월계표로 가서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월계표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 지금 저 목소리 들리나요? 반응 좀 보여주세요. 야, 예, 감사합니다. 네네. 네. 저 혼자 떠드는 줄 알고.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 어디로 간다 그랬습니까? 월계표로 간다 그랬습니다. 월계표. 그러면 월계표는 장부관리 보이시죠? 장부관리 중에 일계표, 월계표라고 보이죠? 일계표, 월계표 클릭합니다. 처음에는 여러분 이 일계표, 월계표가 처음에는 일계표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일계표로. 그러니까 우리가 월을 비교하고자 할 때는 월계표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월계표. 그리고 1월부터 조회합니다. 1월부터 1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상품 매출에 관심을 줘야 합니다. 상품 매출 찾아가 볼까요? 수익이니까 여기 수익편에 봐야 되겠죠. 상품 매출이라고 보이나요? 매출 밑에 상품 매출. 여기 보면 상품 매출의 잔액란을 보셔야 됩니다. 잔액. 현금이고 나머지고 잔액으로 3,800 얼마? 25만원. 메모합니다. 3,826만원. 다음 2월부터 2월, 2월부터 2월 조회합니다. 상품 매출 2,550만원 잔액을 보세요. 메모. 자, 다음 3월부터 3월을 체크하시고 상품 매출 잔액을 보세요.
자, 금액을 부르면 6,250만원. 가장 큰 달은 3월달이고 3월달에 6,250만원. 가장 작은 달은 몇 월? 2월. 2월에 얼마? 2,550만원. 그 차액을 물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얼마가 나올까? 3,700만원이 나온가요? 답을 확인해 봅니다. 3,700만원 맞습니다. 메모해 놓으세요. 3,700만원 나왔어요. 다음 두 번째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6월 말 현재 비품의 장부가액 물어봤습니다. 다 같이 무슨 가액? 장부가액은 취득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빼면 그것을 우리는 장부가액이라 그랬는데 재무상태표를 가면 가장 쉽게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기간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6월 말 현재. 그러면 6월 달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비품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자, 재무상태표를 가는데 우리 지금 조회할 때 여기로 들어오세요. 결산 재무제표에 재무상태표 클릭합니다. 재무상태표에 다 같이 몇 월 달로라 6월달 여기다가 6월을 선택하시고요. 지금 우리는 비품의 장부가액을 찾으라 그랬으니까 비품을 찾아요. 비품을 찾아요. 여러분 비품 찾았어요. 요 900만원은 취득원가입니다. 다 같이 무슨 원가? 취득원가. 900만원에 취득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요, 감가상각 누계액은 얼마? 180만원이라고 나와 있잖아. 이마만큼 가치가 감소했다. 그래서 여기서 뺀 금액을 여러분 여기서 유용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900만원에서 180만원을 빼면 지금 장부가액은 720만원입니다. 라고 보여드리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답은 720만원이 답이 되겠습니다. 720만원을 메모해 놓으세요. 오케이. 다음 3번 들어갑니다. 상반기 중에 상반기 그러면 1월부터 6월까지를 말하고 상품 매입액과 기초 상품 재고액을 합한 판매 가능한 상품액은 얼마인가? 여러분 이것은요, 상품 매입액과 여러분 기초에다가 매입한 금액, 그것이 바로 판매 가능한 금액이다 그랬습니다. 판매 가능한 상품은 얼마냐 그랬으니까 여러분 이것은 합계 잔액상표에 가가지고 차변 잔액을 보면 되는 건데요. 여러분 요것은 어디로 간다고요? 여기다 재무상태표 가서 상관없지만 우리가 이렇게 문제 결산할 때 한번 봤잖아요. 합계잔액산표에 가가지고서 상품을 찾아서 상품 잔액을 찾아서 기말을 빼주면 이게 바로 상품 매출 원가가 된다 그랬잖아요. 상품 매출 원가. 근데 여기서는 매출 원가를 물어본 것이 아니라 판매 가능액, 즉 판매 가능액이 요거라 그랬어요. 상품 잔액이라고요. 그러니까 상품 잔액을 묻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합계 잔액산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계 잔액산표 클릭하시고 다 같이 몇 월로 간다? 6월로 오세요. 요 잔액란에 있는 거 말이에요. 5296만원. 예, 답이 맞았습니다. 5296만원. 이렇게. 답은 5296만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까지 했던 거 여기 쭉 보시면 자, 뭐가 되어 있습니까? 자, 이론 답안 지금 생활화하세요. 습관화 하시기 바랍니다. 자, 창이 열렸으면 창을 지금 당장 닫아주시고 시험장에 가가지고서 당황하시면 안 되니까 지금부터 항상 연습은 시험처럼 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답을 어떻게 한다? 우리는 바로 적어주자 이 말이지. 자, 1번 답은 3700. 1번은 3700. 다음 2번은 720. 그 다음에 3번은 5296만원. 방금 그걸 적어 놓으신 걸 여기에 어디 와서 이론 답안이라고 작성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하시고 여기에 다 같이 실무시험 답안 1번 방금 얼마라고? 3700만원. 2번은 얼마라고? 720만원. 그 다음에 3번은 얼마라고? 5296만원이라 했나요? 5296만원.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이론을 풀어봐야 하겠지요. 여러분 이론은 어떻게 할까요? 지금 여러분이 먼저 할 수 있는 문제를 먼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론 지금부터 3번을 다 찍어놓은 다음에 아는 걸 지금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론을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있다가 저와 같이 이론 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